The ride, join the fun side by side.
승자전 이 세트 대결입니다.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예요. 오늘 일 세트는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파란색 이영웅 선수. 상대방의 작전에 좀 말려들면서 원하는 싸움 자체는 못했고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 정도로 정윤종 선수의 그림도 잘 그렸고요. 침착했고요. 빈틈도 없었어요. 경기를 읽어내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그 진가를 발휘하면서 정윤종 선수가 승리를 따냈고요.
네. 상대방의 첫 번째 전진을 맞고 난 이후에 또 상대방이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가면서 경기를 운영을 하려고 하니까 정윤종 선수가 테크를 확보해가면서 그 테크가 티나지 않도록 쥐었다 놨다 하는 이런 운영들이 정말 대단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무리하지 않고 적절하게 싸우면서 그게 잘못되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게 적절하게 지상군을 소비하는 운영과 더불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운영을 보여주면서 테크를 밟으니까 이영웅 선수가 캐리어에 대한 예측을 하기도 너무나도 어려웠던 상황이었다라는 게 되게 이제 정윤종 선수의 운영상의 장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조율을 정말 기가 막히게 했고 지금 이영웅 선수 입장에서는 일 경기에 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 놓으면서 이번 경기를 풀어 나가야 됩니다. 장윤철을 꺾고 여기까지 올라온 이영웅 선수예요. 정윤종 점점 점점 완벽에 가까운 모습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빈틈없는 경기 운영으로 전성기 때 당시에 완벽한 밸런스로 경기를 지배했거든요.
네.
그래서 정윤종 선수가 원래 푸황이라는 칭호를 얻기 전에 그 노잼종이라는 별명이 있었거든요. <laughs> 예.
네. 아, 그
근데 그게
갑자기요?
빈틈이 없다라는 거죠?
네, 그게
예, 네.
예.
빈틈이 없고 정말 보는 입장에서도 너무나도 완벽하게 수비를 해다, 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을 정도로 경기력 자체가 완벽하다라는 플레이 네, 때문에 붙여진 별명인데 이전 경기의 그런 이영웅 선수의 공격성도 약간 그런 그 정윤종 선수의 시절의 별명을 떠오르게 할 정도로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다 보니까 이영웅 선수의 그런 필살기들이 초반부터 잘 안 먹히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가 없다라는 거죠? 예. 네. 어. 음. 그렇죠. 그 뜻이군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상대하는 선수가 여기서 이제 정윤종 선수 괴롭혀도 아무리 찔러도 여기에 지금 예, 문이 열리고 들어가 상대를 쓰러뜨리면서 이 재미를 느껴야 되는데 재미 자체가 아예 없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리액션이 없는 거잖아요. 예, 본인이 뭔가 개인기를 앞에서 보여주면은 상대가 예, 거기에 맞는 리액션을 보여줘야 되는데 정윤종 선수는 그게 뭐야?
네. 음. 오. 그렇죠.
그러면서 자신이 할 걸 다 하는 이런 선수다 보니까 경기 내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와, 진짜 이렇게까지 밸런스를 잘 잡을 수 있나?
아. 음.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정말 좋은 모습이 앞선 경기에서 나왔는데 그거, 그거고 이영웅 선수는 따라잡으면 됩니다.
네.
예, 이번 경기에서 동점 만들고 오히려 코너로 몰면은 이영웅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분위기는 첫 번째 경기는 뭐 정윤종이 좋았다고 치더라도 지금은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영웅 선수 이번 경기 잡아내면요.
지금은 또 새로운 경기니까.
다음 경기는 꿀잼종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예, 지금 당장도 꿀잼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정윤종 선수 입장에서 무조건 이번 경기를 잡아야죠. 그리고 다음 경기인 몬티홀 맵 자체가 워낙에 변수가 많고 또 전략적인 수를 잘하는 이영웅 선수가 어, 전략적인 맵에서 어떤 빌드를 갖고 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정윤종 선수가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도미노, 도미네이터 맵 프로토스가 괜찮은 만큼 이 기회를 확실히 잡고 팔 강으로 가야겠죠.
네, 맞아요. 네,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 머신 샵 붙이고 있습니다. 팩토리 병력 가지고 상대를 압박하는 플레이를 이영웅 선수 굉장히 잘했고 장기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네. 본인의 시그니처 플레이는 굉장히 공격적인 타이밍을 통해서 상대방이 예측을 하고
어, 근데 여기서 보여주면 안
어,
있어도 이게
돼요.
야, 어, 어, 야.
야, 파고들면서
자, 여기서 뼈, 야, 야, 와 뭐야?
야!
야, 뭐야?
우와, 푸황!
우와, 와, 와, 부어?
푸황!
야, 이걸 몸으로 비비면서 헛다리 짚으면서 우와, 너제 와, 이걸 본다고?
아, 이걸 이러니까 상대하는 선수가 아, 이거 노잼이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죠.
예, 여기서 꿀잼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아, 꿀잼 만들려고 투팩을 준비를 했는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비비고 들어가서 자신의 준비된 빌드의 정체를 다 보여줬습니다.
우와, 네,
그래서 지금 정윤종 선수가 원래는 로보틱스가 올라가면서 probe를 꾸준히 찍어야 되는데 바로 삼 게이트 지어주면서 보다 dragoon에 힘쓰고 있죠.
음,
네.
병력 내려와요.
어쨌든 패는 보여줬어요, 상대방에게.
자, 막을 준비 좀 추가 게이트 좀 늘리고 있습니다. 쓰리 게이트.
네.
그래서 이영웅 선수는 삼 게이트에서 dragoon이 계속 꾸준히 찍히기 전에 지금 one gate 타이밍에 최대한 이득을 많이 봐야 되거든요.
예, 자, 배터리예요.
아, 배터리 막으면 이긴다.
오, 지금 상대방의 전략까지 확인했고 정찰을 통해서 자, 마린과 지금 vulture 거기다가 탱크가 지금 내려.
예. 돌아가긴 하지만 수비가 됐습니다. 프로토스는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고요. 다른 방법을 지금은 모색을 하려고 하는데 마인이라는 수비 장치가 없으면은 이건 프로토스가 그냥 갔을 때 틈이 없어요.
네, 네,
일단 정윤종 선수 본진의 dragoon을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거든요.
네.
이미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영웅 선수의 저런 빌드에 대해서.
네.
starport에 컨트롤 타워 붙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zealot도 나오고 옵저버 나온 다음에 셔틀도 찍어서 뭐 zealot 태워서 그냥 셔틀 한 개에 zealot 태워갖고 보내도 사실 테란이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상으로 수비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네,
그런데 그냥 대놓고 트리플 마인 위치도 약간 어긋나서 바로 대놓고 트리플 가져가요.
네. 여기서 좀 제거해주면서 트리플 대놓고 지금 vulture 지금 보고 있는 상황에서 가져가 버리죠.
네. 아, observer로 마인 제거하고 탱크가 지금은 셋밖에 없는데 요건 dropship인 거고.
네. 자, 위로 쭉
아,
올라가면 dragoon이고 여기 수비 병력까지 남겨놨어요.
상대가 정면으로 그냥 완전 정확하게 정직한 방법으로 어, 들이닥쳐서 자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네.
그러니까 서두르지도 않습니다. 다 살펴보고 다 대비하고 멀티 먹을 거 다 접는 거 보고 그래 접었어?
네. 자, 들어와서 물량으로 그냥 여기서 dragoon 숫자 많거든요.
들어갈 거야 라는 건데. 네.
자, 들어와서 아예 그냥 싸우자.
네.
시즈 모드는 안 돼 있고 아케이드까지 하고 있어요.
와, 태우는 아케이드.
자, 여기서는 오.
근데 수, 예, 앞라인, 앞라인 접으면서, 앞라인 접으면서 빈틈을 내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요.
이요. 네.
그리고 templar가 있습니다.
네.
여기 살짝 고민했죠. 언덕 위에 올라가 있을까 아니면은 예, 조금 더 뒤에 빠져서 수비를 할까.
추가 병력까지. 자, 위쪽까지 아래쪽 언덕에 병력 배치를 해놓고요.
네, 상대가 멀티를 때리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zealot을 더 모으면 됩니다. 정윤종은 달려들 필요가 없이.
네.
지금 이영웅 선수는 이 팩토리를 그 여섯 개까지 늘렸기 때문에 쥐어짜내서 게임을 끝낼 생각이거든요. 정윤종 선수가 저것만 저 팩토리 숫자만 확인할 수 있다면은 굳이 급하게 하지 않더라도 천천히 templar로 견제를 하면서 시간을 벌고 후반으로 끌고 가면 결국에 힘이 테란 입장에서 많이 빠질 수밖에 없어서
네.
네,
시간은 지금 정윤종 선수의 편입니다.
dropship도 중간에 한번 제거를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 dropship을 안 쓸 거다 지금은 생각하고 병력을 뺐는데 그 와중에 dropship을 한 번 더 지금 활용을 합니다.
네. 여기 이제 아래쪽엔 dragoon 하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시선을 끌면서 정면 진출도 해야 되는 이영웅 선수예요.
그렇죠.
다시 지금 태우고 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 일부 이제 탱크 한 세네 개 정도는 접어가지고 한 발 더 앞쪽으로 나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이쪽 언덕까지만 잡게 된다면 프로토스의 미네랄 멀티 지역과 그리고 본진에 있는 게이트 지역 타격까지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정윤종 선수도 어떻게 해서든 지키려고 하는 거고,
자, 셔틀 출동.
여기서 templar의 스톰!
자, 좀 뒤쪽으로 탱크 배치를 해놨는데요. Zealot.
네.
자, 머리 위로 스톰 한 방.
아, 뒤쪽에 스톰 두 방.
추가로 두 방. 자, 여기 세 방. 다 지금 어느 정도 양념이 묻었어요.
예, 그냥 그냥 예, 유닛 모아가면서 멀티 먹을 거 먹고 테크도 안 놓치고 게이트웨이도 꾸준하게 늘어나 있고 오는 공격 다 맞고 서두르지 않으니까 이건 상대방이 오히려 답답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네. 지금 위에서도 탱크 그리고 vulture 생산을 해서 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인구수 격차 지금 육십에다가요.
네.
자원 차이가 지금 조금씩 벌어지고 있고 거기다 셔틀 플레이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아, 유닛 한번 쓸 것 같은데 지금 정도의 인구수면은 유닛 한번 쓰기는 쓸 거거든요. 이럴 때 이제 어떤 그 수비 포지션과 그다음에 vulture 포지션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경기를 테란이 역전하기 위해선 인구수 백오십 이상 그리고 일업 정도는 맞춰줘야 어느 정도 역전에 대한 기본 베이스가 생기는 건데, 문제는 그 전에 한번 정윤종 선수가 소모전을 할 거거든요.
아,
지금 이 타이밍을 정말 무리 없이 잘 막아내면서 버텨야 됩니다.
네.
이영웅 선수는.
네.
이백이에요.
투 셔틀이에요, 투 셔틀.
들어가서 뚫을 준비 지금 위로 올라가면서 어, 여기가 탱크가 좀 배치가 돼 있구나.
언덕 위에 탱크. 네.
들어가서 이제 포신 돌려놓고
근데 아직까지 공일업도 되지 않은 테란이라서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네.
네.
자, 여기 마인 제거하면서 위치 올라가는, 올라가는데 받아낼 수 있나요? 버텨낼 수 있나요?
자, templar.
탱크 배치는 정말 좋긴 한데
자, 왼쪽 언덕.
네.
업그레이드가 너무 안 되어 있어요, 테란이.
네, 그냥 무시하고 좀 들어가는 상황인데 붙을 수 있나요?
아.
붙었어요.
자, 왼쪽 언덕까지, 왼쪽 언덕은 뚫립니다, 지금.
네. 자, 들어가서 여기 있는 탱크 라인 걷어내게 되면 희망도 사라지죠.
와, 수비 라인을 되게 잘 잡았는데 정윤종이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네. 치즈.